주원아, 네가 태어난 2000년도엔 말이야, 우리 힙합 씬이 언더그라운드에서 overground로 넘어가는 대혁명의 시대였지. 그때 이 형님의 마스터 플랜에서 MC 성환으로 날렸거든.
MC요? 형 MC였어요?
잠깐 했어, 잠깐.
저게 그렇게 애들한테 거짓말 하는 거예요? 아니 언더에서 뭐 MC 성환? 나 못 들어본 것 같은데.
아니 뭐 진짜 힙합의 정통을 지킨 MC는 바로 저였죠, 저. MC 성환.
그 정통 지키신 분이 공연 몇 번이나 했어요? 한 번 했나? 아, 난 공연을 무지 많이 한 줄 알았거든. 근데
아 그럼 뭐 그쪽은 뭐 자기 이름으로 된 앨범 있어요?
앨범은
야, 서주원, 나랑 장 좀 보러 가자. 나 혼자 힘들 것 같아.
가자 가자.
전 앨범 있습니다.
뭐냐, 왜 이렇게 말 잘 듣지?
앨범은 없지만 나는 무대에서 굉장히 오래 했어요.
너 뭐 있지? 솔직히 말해.
알았어요, 알았어. 공연이나 잘합시다.
나 사실 연습생 이후로 춤추는 거 처음이야. 아니다. 그날 공원에서 처음이겠다.
진짜?
응. 그니까 너도 용기를 내. 잘해낼 수 있을 거야.
우리 다운이 춤 잘 추죠?
네, 완전.
저한테 기본기를 탄탄하게 배워가지고 잘해요. 아니 근데 얘가 춤도 춤인데 얘가 사실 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. 근데 그걸 지만 몰라, 지만.
다운이가 노래도 함께 해주기로 했어요.
아 진짜요? 노래?
네, 노래.
아, 고마워요 진짜. 아, 야, 잡으면 어때?
손 잡아요. 나랑 잡아요, 잡을 건데.
윤아야 잘했는데 가운데 음이 안 맞았어.
잘했던 것 같은데.
잘했어.
한 번 더, 한 번 더.
네.
하나, 둘, 셋.
이번엔 잘하지 않았어? 잘했죠, 잘했죠.
좋아. 좋으니까 우리 노래 한번 해보자.
네.
하나, 둘, 셋.
난 늘 술이야.
맨날 술이야. 나 진짜 잘했지?
진짜 잘하지 않았어요?
잘하지 않았어요?
그냥 둘이 듀엣을 하는 게 어때? 우리 남자친구 옆에서 잘 끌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.
얘 남자친구 아닌데요?
아니. 그럼 뭐 남학생?
아, 수호예요. 박수호.
수호. 수호학생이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서. 이 곡은 듀엣으로 불러도 완전 멋지네.
같이 할래?
뭐 그러던가.
이걸 왜 같이 한번 해볼까?
어, 좋아요.
네.
난 내 술이야. 맨날 술이야.
좋은데?
잘했지, 잘했지.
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 괜찮았어요?
진짜 괜찮다.
자, 장 보러 간 친구들 언제 오는지 아는 사람?
아, 10분 후 도착이래요.
그럼 10분 후에 본격적으로 리허설 할게요.
네.
서주원 같이 가.
다시 빨리 와.
어? 야, 서주원!